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백팔십삼 장 찬양하겠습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엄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엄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절 따라 우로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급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이백사 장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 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오늘 말씀은 에스겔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반역하는 족속 중에 거주하는도다. 그들은 볼 눈이 있어도 보지 아니하고 들을 귀가 있어도 듣지 아니하나니 그들은 반역하는 족속임이라. 인자야, 너는 포로의 행장을 꾸리고 낮에 그들의 목전에서 끌려가라. 네가 네 처소를 다른 곳으로 옮기는 것을 그들이 보면 비록 반역하는 족속이라도 혹 생각이 있으리라. 너는 낮에 그들의 목전에서 네 포로의 행장을 밖에 내놓기를 끌려가는 포로의 행장같이 하고 저물 때에 너는 그들의 목전에서 밖으로 나가기를 포로 되어 가는 자 같이 하라. 너는 그들의 목전에서 성벽을 뚫고 그리로 따라 옮기되 캄캄할 때에 그들의 목전에서 어깨에 메고 나가며 얼굴을 가리고 땅을 보지 말지어다. 이는 내가 너를 세워 이스라엘 족속에게 징조가 되게 함이니라 하시기로 내가 그 명령대로 행하여 낮에 나의 행장을 끌려가는 포로의 행장같이 내놓고 저물 때에 내 손으로 성벽을 뚫고 캄캄할 때 행장을 내다가 그들의 목전에서 어깨에 메고 나가니라. 이튿날 아침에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 그 반, 반역하는 족속이 네게 묻기를 무엇을 하느냐 하지 아니하더냐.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이것은 예루살렘 왕과 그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온 족속에 대한 묵시라 하셨다 하고 또 말하기를 나는 너희 징조라. 내가 행한 대로 그들도 포로가 사로잡혀 가리라.
무리가 성벽을 뚫고 행장을 그리로 가지고 나가고 그 중에 왕은 어두울 때에 어깨에 행장을 메고 나가며 눈으로 땅을 보지 않으려고 자기 얼굴을 가리리라 하라. 아멘. 지금까지 팔 장에서부터 십일 장까지 본 말씀은 주께서 보여주신 환상을 통해서 예루살렘의 죄악들과 임할 심판에 대한 멸망을 선포한 에스겔 선지자가 좀 길죠. 이십사 장까지의 말씀은 한 번 더 유다에 임할 그런 심판을 구체적으로 또 설명하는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이 절 말씀 보시면 그들 향해서 뭐라 말씀하십니까? 반역하는 족속이다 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또 지금까지는 주로 초점이 예루살렘에 거하는 것 사람들을 환상으로 보기에 했지만 이제 이 절 말씀에 반역하는 족속이라는 것은 예루살렘에 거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포로가 되어서 끌려온 사람들, 곧 에스겔과 함께 그발 강가에 머문 사람들을 향해서 너희는 반역하는 족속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이 말은 끌려온 자나 남은 자나 별반, 별반 다른 것이 없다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 반역한다 한 말뜻은 쓴맛 나고 불순종하고 감동, 감정을 격동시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주께서 보실 때는 말씀을 주시지만 말씀에 이끌림 받는 것이 아니라 항상 감정적으로 본능 따라가는 것이 그들의 모습이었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고, 어떤 존재인가를 잘 설명해주고 있는 겁니다. 말씀 보시면 볼 눈이 있답니다. 하지만 보지 않는답니다. 들을 귀가 있답니다. 하지만 듣지 않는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들이 왜 반역하는 족속이 되었냐 이거라고 한 거죠. 볼 눈이 있지만 보지 않고 들을 귀가 있지만 듣지 않겠다라고 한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의지이죠. 곧 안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지 않겠다 한 거고, 들리지 않는 것이 아니라 내가 듣지 않겠다라고 자기 의지를 가지고 있는 이 마음 먹은 것이 바로 반역하는 족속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새 영을 주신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 새 영은 뜻이 뭐죠? 돌같은 마음을 제하고 어떤 마음이요? 부드러운 마음을 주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마음이 부드러우면 보고 듣고 민감히 반응하지만 그들은 딱 마음이 굳어져서 난 안 들을 거고 난 보지 않을 거고 완악하고 강박한 마음 상태를 지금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반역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하지만 주께서는 계속해서 에스겔 통해서 또 그 전에 뭐 예레미야 그리고 이사야 계속 말씀을 주시지 않습니까? 줘봐야 듣지 않고 보여줘봐야 보지 않지만 계속 주시는 이유가 무엇 때문입니까? 그래도 그 백성 가운데 한 명이라도 보고 듣고 돌아올 것을 기다리는 마음 가운데 계속 사랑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주시고 보이신 것이 주의 마음이다라고 볼 수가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도 똑같다는 겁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사람은 성령을 통해서 우리 마음이 새 영을 가지고 마음이 안 부드러워지면 아무리 보여주셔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면 똑같다라고 한 거죠. 그래서 성경이 뭐라 말합니까? 우리의 귀와 눈과 마음이 할례 받아야 한다는 표현을 종종 종종 쓰지 않습니까? 눈, 귀, 마음이 할례를 받아야 그 성령 충만해져야 듣고 보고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 항상 구해서 우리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보여주시면 잘 듣고 보여주시면 잘 보고 들으면 잘 듣는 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좀 더 보겠지만 이런 반역하는 족속과 에스겔 모습이 대조가 되는 모습도 함께 볼 수 있는 겁니다. 삼 절 말씀 보시면 주께서 에스겔한테 말씀을 주세요. 그럼 그는 잘 듣죠. 포로 행장을 꾸리라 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행장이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여행 갈 때 가방을 싸는 것과 같은 것이 행장인데 포로의 행장이다라고 나와 있죠. 그 포로가 되어서 끌려갈 때 몇 가지를 챙기듯이 행장을 꾸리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끌려가라라고 하고 있습니다. 낮에. 중근동 지방에서는 포로를 끌려갈 때 발가벗겨 끌고 가는 것이 보통 예의였다고 하죠. 여기 끌려가다 한 뜻 가운데 한 가지가 뭐냐면 발가벗기다 한 뜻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곧 발가벗기다는 것은 포로가 돼서 끌려갈 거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주께서 그렇다면 이와 같은 행동을 하게 하시는 이유가 뭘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장 마지막에 혹 생각이 있으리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지 않습니까? 곧 남유다 백성들이 포로가 되어 끌려가는 모습을 보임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저게 왜 그러는가 하고 알면 혹 생각이 있지 않겠는가라고 지금 이야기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말씀 주셔도 듣지 않지만 혹 에스겔이 이상한 행동을 하지 않습니까? 갑자기 포로 행장을 꾸리고 끌려감처럼 끌려가면 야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하면 생각이 있지 않겠냐 한 하나님의 마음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뭔가 주시고 싶으시고 뭔가 돌아오기를 계속해서 바라시는데 문제가 뭐라고요? 바로 우리의 새 영, 부드러운 마음이 있어야만 보고 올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계속해서 말씀을 주시죠. 사절 말씀 보시면 낮에 행장을 밖에 내놓으라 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고, 그리고 어, 저물 때 그걸 가지고 가라 라고 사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사람들이 다 볼 때 짐을 꾸려서 밖에 내어놓고, 그리고 어두울 때 저물 때 급히 도망가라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급하게 도망가는 거죠. 오 절 말씀 보시면 성벽을 뚫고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성벽이란 말과 가옥이란 말이 같은 말로 쓰여지게 됩니다. 그 바벨론 군사가 급히 쳐들어오니까 빨리 도망가야 되니까 급하다 보니 성벽을 뚫고 가옥벽을 뚫고 급히 막 도망나가는 그런 모습도 이렇게 보게 되죠. 좀 이따 보겠지만 이것은 시드기야 왕에 대한 예언적 징조라고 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계속 말씀을 주셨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야 돼 했었을 때 에스겔 반응이 뭐냐라는 겁니다. 뜬금없이 갑자기 포로 행장을 꾸미고 짐을 밖에 내놓고 성벽을 뚫고 도망가 할 때 그 반응이 뭐냐는 겁니다. 에스겔 반응은 참 단순합니다. 칠 절 말씀 보시면 그의 반응이 무엇입니까? 가장 첫 번째 줄에 내가 그 명령대로 행하여 라고 하는 겁니다. 누가 봐도 우스꽝스럽지 않습니까? 갑자기 왜 에스겔이 막 행장 꾸미고 그리고 막 포로의 모습을 가지고 벽을 뚫고 왜 그랬을까? 다 의아할 거고 우습게 생각할 겁니다. 하지만 이것은 주의 말씀이기에 잘 들었죠. 그리고 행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말씀을 주시면 한치 오차도 없이 틀림없이 행한 것이 이제 그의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 때문입니까? 반역하는 족속과 다른 새 영, 그 부드러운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마음 부드러우니 말씀을 주셨을 때 그 말씀에 민감히 잘 반응하게 되어서 저 말씀과 같이 낮에 짐을 내놓았다가 밤에 짐을 들고 성벽 뚫고 나가는 그의 모습을 함께 볼 수 있는 거죠. 이거, 이런 모습들이 패역한 족속과 좀 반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목적이 무엇일까요? 구 절 말씀 보시면 아까 우리가 본 말씀 중 한 가지 생각이 있지 않겠냐 했지만 구 절 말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게 묻기를 이라고 나오는 거죠. 이제 그럴 거라는 거죠. 야, 너 지금 왜 그러는 거냐? 이유가 뭐, 갑자기 왜 그렇게 짐을 싸고 포로같이 행하는 이유가 도대체 뭐냐라고 물어볼 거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에 대해서 뭐라 대답할 거냐 하고 말씀의 답까지 주께서 주신다라고 한 거죠. 십일 절 말씀 보시면 그 답을 뭐라 설명하라라고 명시되어 있나요? 십 절 중반쯤 말씀 보시면 다음과 같이 말씀 나옵니다. 왕과 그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온 족속에 대한 묵시라라고 말입니다. 남유다 백성들이 패역해서 말씀을 잘 알지 못해서 깨닫지 못한 완악한 자들이었죠. 그래서 아시는 하나님께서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자를 깨우치시게 주시는 묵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묵시란 말은 예언이란 말이 있고 또 한 가지는 무거운 짐이란 말이 함께 있는 겁니다. 이것이 앞으로 될 일을 지금 설명해주고 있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이것이 무거운 짐이 될 거라라고 하는 겁니다. 실제 왕과 백성을 도망갈 때 이것이 큰 무거운 짐 된 것 같이 이것이 징조며 무거운 짐이다. 이것을 얘기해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십일 절 말씀 보시면 중요한 단어가 하나 등장합니다. 십일 절 말씀 보시면 뭘 합니까? 나는 너희의 뭐라 라고 합니까? 징조라고 하는 것이죠. 누가 징조입니까? 내가 징조라고 하는 겁니다. 무슨 징조죠? 말씀이 이루어질 징조라고 하는 겁니다. 에스겔 삶은요, 말씀이 이루어지는 징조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만큼 복된 것이 어디 있나요? 곧 나를 통해서 말씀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나를 통해 주의 계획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나를 통해서 말입니다. 별로 감흥이 없으시죠? 나를 통해서 말씀이 이루어지는데 별로 감흥이 없으신 것 같아요. 근데 마리아 보십시오. 마리아가 뭐라 말합니까? 주의 여종입니다. 말씀 내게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했을 때 하나님의 그 엄청난 계획이 누굴 통해서요? 마리아 통해서 이것이 이루어질 때 얼마나 큰 영광이겠습니까? 에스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큰 계획이 있으시거든요. 그걸 누굴 통해서 징조가 되게 하신다는 것입니까? 에스겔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의 삶의 가장 큰 가치라고 하는 거죠. 주께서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 하고 싶은 일이 있으시대요. 근데 징조가 필요하고 통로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에스겔처럼 말입니다. 그때 우리가 할 말이 무엇입니까? 주의 종입니다. 말씀 내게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할 때 그것이 날 통해서 이루어진다라고 한 거죠. 이것이 가장 복의 가치가 있다라고 한 겁니다. 에스겔이 한 행동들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십이 절 말씀 보시면 다음과 같은 말씀으로 말씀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우리 십이 절인데 말씀 같이 읽어 보시겠습니다. 무리가 성벽을 뚫고 행장을 그리로 가지고 나가고 그 중에 왕은 어두울 때에 어깨 행장을 메고 나가며 눈으로 땅을 보지 아니하려고 자기 얼굴을 가리리라 하라라고 합니다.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시드기야 제십일 년 사월 구일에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을 포위했고 멸망시키고 쳐들어오게 됐죠. 시드기야가 그날 밤 군사와 함께 도망 나가는 겁니다. 행장을 꾸리고 성벽을 뚫고 도망 나가요. 물론 가다가 잡혀서 뭐 내일도 나오겠지만 눈 뽑혀서 아들들 죽고 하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곧 에스겔의 한 행동이 그대로 이루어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말씀이 이루어지는 통로가 됐다는 거죠. 단 긍정적이냐 좀 부정적이냐 하는 차이 있겠습니다만 말씀이 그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모습, 이게 에스겔의 삶의 가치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삶의 가치가 무엇일까요? 다른 거 아닙니다. 사람들을 바라볼 때 뭔가 뛰어난 걸 했어 하는 관점에서 이것이 아니라 주께서 뭘 보실까요? 내가 말씀을 주었는데 얼마나 말씀이 너를 통해서 이루어졌냐, 이것을 보시겠죠. 하나하나 살펴보실 것이고 그걸 통해서 이루어진 삶의 가치가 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세상 역사에서 에스겔이 뭔 가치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말씀 이루어진 통로가 되었기 때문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이렇게 두 가지를 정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반역했다고 하죠.
보아도 보지 않습니다. 들려도 듣지 않겠다는 자기 의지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뭐 때문입니까? 교만하고 욕심 때문에 보지 않고 듣지 않는 거죠. 씨 뿌리는 밭에 비유해서 이 밭은 어떤 밭일까요? 돌짝밭 같지 않습니까? 말씀이 아예 들어가질 못해요. 그 말씀이 있으니 뭐가 와서 말씀을 먹어버리는 건가요? 새가 와서 먹어버렸죠. 그러니까 말씀이 아무런 관계가 없는 삶이 되어져 버리고 말았다라고 한 것이요. 그럼 필요한 것이 뭘까요? 그 밭을 기경을 해야죠. 갈아야죠. 그래야 말씀이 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성령 충만이라는 겁니다. 성령께서 오셔야 마음이 부드러워져요. 그래야 말씀이 깊숙이 들어오고 옥토가 되어 결실을 맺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항상 성령 충만 구하십시오. 부드러운 마음 구하십시오. 그래야 길이 열리게 되는 겁니다. 에스겔 보십시오. 정말 말씀을 잘 듣고 그대로 준행하지 않습니까? 에스겔은 말만 하지 않습니다. 행동을 해요. 행장 꾸려라. 그리고 이렇게 해라. 다 해요. 그 앞에도 많이 보았지 않습니까? 항상 행했죠. 근데 중요한 것이 뭔지 아시죠? 그의 행함이 자극되고 도전되는 겁니다. 누군가 보고 왜 그렇게 행동하는 거야? 라고 어떤 도전을 주는 것이 그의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것이고, 찬송 불렀지만 그의 삶은 반석 같은 거죠. 비가 많이 왔지 않습니까? 뭐 비가 정말 많이 오면 이게 집이 모래 위에 지은 집인지 반석에 지은 집인지가 구분되지 않습니까? 말씀대로 행할 때 반석에 세워지지만 듣고 행하지 않으면 모래 위에 지은 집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에스겔은 든든한 반석이었기에 그 반석의 말씀이 하나하나 세워져 나가게 됐던 거죠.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말씀했지만 가장 큰 가치를 어디 두시겠습니까? 날 통해 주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날 통해서 주의 말씀이 우리 가정의 교회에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것이 가장 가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말씀을 기억하셔서 주님 부드러운 마음을 주셔서 보면 잘 보게 하시고 들으면 잘 듣게 하셔서 에스겔처럼 말씀대로 걸어가서 주의 말씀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하는 그런 가치 있는 삶, 반석에 세워진 그런 집과 같은 모습이 되실 수 있으시기를 우리 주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 반역하는 족속이다, 패역하는 족속이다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주시지만 듣지 않겠다라고 하고 보여주시지만 보지 않겠다라고 작정한 겁니다. 교만 때문에, 욕심 때문에 말씀은 관계없고 난 그냥 내 욕심 따라 갈 겁니다 하니 패역한, 반역한 족속이 되고 말았습니다.
아버지, 우리는 그런 닫힌 마음, 돌 같은 마음 가지지 않게 하시고 부드러운 마음 새 영 허락하셔서 살같이 부드러운 마음 통해서 말씀에 대해서 보여주심에 대해서 민감히 잘 반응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믿는다라고 하지만 보지 않고 듣지 않으면 내가 주와 무슨 관계가 있겠습니까? 돌짝밭 씨가 부러지지만 딱딱해서 못 들어가니 마귀가 와서 먹어버리지 않습니까? 우리 그런 마음 되어서 말씀을 주시지만 마음을 닫더니 마귀가 와서 말씀을 다 빼앗아가 말씀과 관계없는 삶 살지 않게 주님 도와주셔서 말씀을 잘 기경해서 말씀을 갈아, 마음을 갈아엎어서 말씀을 주시면 말씀을 잘 받고 민감히 반응하고 에스겔처럼 잘 따라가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수출을 얻으며 에스겔처럼 그를 통해서 말씀이 이루어지는 가장 가치 있는 삶 살도록 주께서 도와주시옵소서. 마리아처럼 주님, 주의 여종입니다. 말씀대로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하고 무릎 꿇은 것처럼 우리도 말씀대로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하는 순종길 잘 걸어가서 부족한 종들이지만 우리 통해서 주께서 행하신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와 이 지역과 민족을 향한 주의 뜻을 이룬 통로가 되는 가장 가치 있는 삶 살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새벽 주심을 참 감사를 드립니다. 새벽에 우리가 주를 바라봅니다. 새벽에 주를 바라볼 때마다 늘 새 영으로 충만케 채워주시기 원합니다. 힘 주시고 은혜 주시고 활력 주시고 무엇보다 하늘 소망 허락하셔서 땅의 어두운 곳을 바라보지 않고 하늘에 이끄시는 하나님을 소망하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기도의 마음을 주시기 원합니다. 응답이 더디온다 할지라도 포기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끝까지 인내해서 기도함을 통해서 응답함을 누릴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우심 가운데 교회가 든든히 잘 서길 소망합니다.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예배가 살게 해 주시옵시고 영광이 임해서 제 영광 가운데 많은 것들이 회복되어지고 달라지고 우리가 하나 되는 그런 교회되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있습니다. 자녀들 견고하게 잘 지켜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악할 때, 어두울 때, 특히 세상적 유혹이 많을 때 아버지 끌려가지 않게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감정대로 본능대로 욕심으로 끌려가지 않게 주님 도와주시고 그 마음에 계신 성령께서 우리 자녀들을 딱 붙잡아 주셔서 온전한 길, 말씀의 길 잘 걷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헛고생, 헛길 가지 않게 하시고 바른 길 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드리며 김민자 권사님 일층 먼저 헌금 드렸습니다. 손길 주여 복을 도와주시옵시고 그 삶을 축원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가 이끄시고 이끄심에 따라 잘 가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삶이 복되고 가정이 복되고 자녀가 복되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하루씩 온전히 맡겨드립니다. 도우셔서 아버지 은혜가 오늘도 주와 함께 걷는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무엇이 온다 한들 오늘도 여전하신 주의 성령 은혜 가운데서 원망 불평이 아니라 찬양하며 감사하며 기뻐하는 복된 삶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